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남북 두동강에 이어 동서로 갈라진 나라, 조만간 피바람 분다. 미국에 이제 그 피바람 불날이 이제 뭐 목전에 눈앞에 와 있어요. 자, 우리가 남북한이 두동강이 돼가지고 지금 휴전을 해서 얼마 지금 70년, 네, 뭐 넘었죠. 네, 76년째 되나요? 휴전된 지가? 네, 77년째 되나? 자, 이제 이렇게 된 상황에서, 자, 우리가 동서로 이렇게 또 나뉘어진 것은 동서하면 영남, 호남 아닙니까? 우리나라의 주사파, 좌파, 종북 주사파의 본산이고 산실이 바로 호남이라고, 전라도. 자, 이 나라를 이렇게 다 망가뜨린 것도 그렇고, 5.18 그 폭동도 거기서 했는데, 5.18은 지금 이거는 진짜 뭐 다시 어느 정권이든지 나중에 다 제자리로 돌려놔야 돼요. 5.18은 그건 민주화는 무슨 민주화, 북한에서 내려와가지고 간첩이 했다는, 북한의 그 무장공비들이 내려와서 한 거를 북한에서도 다 북한의 교과서에도 나오고 거기에 위령탑도 있고 다 이렇게 증거가 있는데도 이런 간첩 주사파의 우리나라 간첩들, 종북 좌파 세력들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남북은 이제 북한은 뭐 수시로 우리를 이제 침공하려고, 침략하려고 수시로 포를 쏘고 뭐 모든 그 화력을, 그 군장비를 휴전선으로 앞으로 끌고 오고 이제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데, 남한에서는 종북 좌파, 주사파의 세력들이 완전히 적화를 시키려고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우리 정통 보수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이제는 좌파, 남한의 간첩들과 하고 싸워야 될 수 있는 상황까지 목전에 와 있어요. 왜? 정부가 못하고 나라 대통령이 못하고 나라의 군인이나 경찰이 못하면 이제는 일어나서 싸울 수 있는 것이 본인 당사자밖에는 될 수가 없다. 자, 옛날에서도 의병을 일으켜서 나라를 구했지, 국가가, 네, 임금이 구했고 관료들이 구했고 뭐 거기 뭐 정부군이 구했고 없습니다. 의병들이 구했어요. 본인들이 직접 일어나서 싸워야 돼, 살려면. 자, 그래서 저한테 카톡이 온 내용이 보니까 두 개의 진실이 사는 나라라고 뭐 저기 장재학이라는 그런 분이 올린 건데, 저에게 그 아주 가까운 우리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셨어요. 참 여기 좋은 얘기가 많은데 두 개의 진실이 사는 나라라고 이렇게 지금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그냥 빨리 좀 제가 읽어 드릴게요.
대한민국엔 두 개의 진실이 있다. 하나는 애국 보수 우파의 진실이고 또 하나는 민주당으로 대변되는 진보 좌파의 진실이다. 하나는 대한민국의 진실이고 또 하나는 인민공화국의 진실로 추정된다. 이 두 개의 진실이 부딪히고 충돌하면서 오늘날 대한민국은 내란에 준하는 위기에 처해 있다. 이것이 현실의 팩트야. 지금 이 현실이요 팩트라고 이렇게 해서 지금 위기에 지금 처해 있는 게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이 두 개가 이제 충돌을 하면은 피바람이 불 수밖에 없어요. 네. 자, 두 개의 진실을 더 분석해 보자. 예를 들어 북한 김일성을 소련군 대위 김성주로 보는 진실과 항일 무장투쟁의 영웅으로 보는 두 개의 진실이 있다. 미군에 대한 관점도 하나는 한반도 평화 수호를 위한 동맹군의 진실이고 다른 하나는 점령군이자 통일해방군이라는 붉은 진실이 그것이다. 이승만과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평가도 각각 다른 두 개의 시각과 관점에서 두 개의 진실이 유통되고 있다. 대한민국 건국과 한강의 기적이라는 민족 중흥의 진실과 독재자라는 악의적 진실이 평행선을 긋고 있는 것이다. 최근 프랑스가 파리 올림픽을 준비하기 위해 우리 한강과 화장실 문화를 배우고자 하였다. 한강은 전두환의 작품이다. 전두환은 한강 종합개발을 시도하여 오늘날 아름다운 한강을 만들었고, 노태우는 화장실 문화를, 이명박은 청계천을 수변공원으로 완성시켰다. 그러나 민주당과 지지자들은 바라보는 전두환은 독재자였고 살인마였으며 이명박은 그냥 천한 쥐박이었다. 지금껏 노무현과 문재인은 전두환과 이명박이 이룬 업적에 비하여 무엇 하나 남기지 않은 무능한 대통령들이었다. 오히려 국가보안법이나 없애고자 하였고 미군 철수를 시도했을 뿐 아니라, 그리고 민주당은 이 두 좌파 대통령을 존재의 뿌리로 인식하고 있었다. 대한민국이 선택한 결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걷는 이단의 진리였다. 또 하나의 예를 들어보자. 제주 4.3 사태는 남로당 박헌영의 재령으로 발생한 김달삼 제주도당의 공산폭동이었다. 폭동으로 판단한 이것이 대한민국의 진실이지만 인민공화국 입장에서는 자유대한민국에 대항한 항쟁으로 진실을 호도하고 있다. 그래서 민주좌익들은 공산폭동을 4.13 항쟁으로 부르고 있다. 이 사실은 그들의 조국이 인민공화국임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여순 반란도 여순 항쟁으로 부르는 일이 빈번해지고 있다. 최근 민주당 5인의 국회의원들이 여수 순천을 찾아가 여순 항쟁으로 호칭할 것을 요청하였다고 한다. 따라서 이들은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아니라 인민공화국의 인민대표들이라고 보아야 할 것이다. 필자는 지난 월드컵 때 두 개의 진실을 보면서 한숨을 쉰 적이 있다. 축구가 16강에 올라서면 안 된다는 작자들을 보았다. 축구가 16강에 오르면 국민들이 좋아할 것이고 국민들이 좋아하게 되면 지지율이 올라가 정권 교체가 힘들어진다는 논리였다. 그러니 16강에 탈락해야 한다는 민주당의 주장이었다. 그래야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할 수 있는 어떤 빌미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풍년이 들어도 안 된다는 것이 민주당의 말들이다. 풍년이 들면 보수 정권의 인기가 높아지고 그렇게 되면 정권을 빼앗을 수 없다는 민주당이었다. 나라가 잘 되는 일은 철저히 막아야 한다는 민주당은 문재인 시대를 그리워하고 있는 것이다. 문재인 시대 때 우리가 400조의 빚을 지고 우리나라 쫄딱 망했죠. 네, 그리고 코로나까지 해가지고, 네. 그 코로나도 진짜, 그렇게 대처하면 안 되는 걸 나라를 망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망하게 한 것이 문재인이에요. 자, 나라가 망할수록 정권을 얻을 수 있는 기회와 희망이 생긴다는 민주당이 바로 지금 더불어민주당이다. 노무현이 망쳐서 이명박에게 정권을 빼앗기고 문재인이 망쳐서 윤석열에게 정권을 빼앗긴 사실에 대한 반성은 추호도 없었다. 지금에도 윤 대통령이 나라를 망쳤으면 하는 바람을 숨기지 않고 있다. 방산 수출이 본격화되고 나라 경제가 회복되는 것을 초조하게 바라보는 민주당이다. 국가의 발전과 국민의 행복보다 정권 탈취를 위해 나라와 국민이 모두 불행 속에 빠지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민주당일 것이다. 그들은 출산율에도 전혀 관심이 없다. 출산율이 떨어지면서 나라는 망한다 하고 걱정하여도 민주당 입에선 출산율을 높이자는 말에 말 한마디 없다는 것을 보았을 것이다. 민주당에서 출산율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요. 언급도 안 하잖아. 네. 어떻게 했다면 탄핵, 그 다음에 특검, 이거밖에 지금 주장 안 해요. 특검하고 탄핵밖에. 그래서 특검도 이제는 뭐 검사 특검부터 뭐 탄핵부터 뭐 탄핵이 뭐 지금 한두 가지 뭐 검사 탄핵을 하는 거 보세요. 이 인간들이 이거 완전히 범죄자들이, 대단한 범죄자들이에요. 자, 민주당과 대한민국 내 좌파는 북한이 말하는 주장과 논리에 매몰된 자들이고 생각과 의지가 자유민주주의에서 진화를 멈춘 자들이다. 모두 북한이 낳은 뻐꾸기 새끼들인 것이다. 대한민국 둥지 안에 탁란하에 자라나는 붉은 뻐꾸기 새끼들. 이런 자들이 박근혜 탄핵을 주도하고 정권을 잡아서 대한민국을 공산주의 세상으로 끌고 갔던 것이다. 통계 조작까지 하면서 온갖 거짓말로 국민을 속이고 정권을 연장하려 했던 민주당이었다. 그리하여 대한민국은 두 개의 진실이 있다. 하나는 자유민주주의 수요로 가는 선의 진실과 또 하나는 공산주의 세상으로 가려는 악의 진실이다. 따라서 민주당과 그 지지자들은 대한민국의 영광과 융성을 반대하는 악의 진실일 것이다. 자유민주주의 세상에서 배부른 풍요를 누리는 자들이 가난한 공산주의를 외치고 있는 것은 일종의 역설이다. 오늘이 배부르기에 공산주의 세상도 배부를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반역 민주당을 대한민국 정당으로 알고 표를 던진 국민들이 있다. 가소롭게도 그들은 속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국민들이다. 그 사람들은 공산주의로 가는 것이 정의라고 말하는 6.25 전쟁 무렵에 맞춰 생긴 멈춘 사람들이었다.
민주당 공산주의자들은 원하고자 하는 것을 손에 넣기 위해 얼마든지 진실을 조작할 수 있는 무리들이었다. 그리고 조작된 진실을 밀어붙이면서 나라와 민족의 비극을 일으킨 적이 수없이 많다. 나라와 민족의 비극을 일으킨 적이 수없이 많아요. 예. 대국 폭동 이래 시체빨이 장사를 하면서 대한민국을 공격하다가 마침내 세월호 사건을 이용하여 탄핵에 성공한 것을 엊그제 있었던 일이다. 다시 윤석열 탄핵을 진행시키고자 자유민주주의 진실과 함께 손잡고 나가기를 거부하고 있기에 이제 우리는 민주당과 그 지지자들을 버리고 갈 수밖에 없다. 대한민국 번영을 향해 우리는 생각과 꿈이 다른 무리들을 버리고 떠날 수밖에 없다. 희망 없는 비행은 없다. 날아가는 새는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 날개를 편 새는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 미래를 바라보며 비상하는 사람들도 뒤돌아보지 않는다. 꿈이 없는 인생은 없다. 우리도 이제는 새들처럼 단호해져야 된다. 민주당과 그 지지자들은 같은 동포 유전자를 같이 하는 같은 민족일 수 없다. 이 민주당과 그 지지자들은 같은 동포 유전자를 같이 하는 같은 민족일 수 없다는 겁니다. 이미 사상의 휴전선을 넘어 북으로 떠난 사람들이고 온화한 화합을 버리고 정신적 경계 밖으로 달아난 사람들이다. 이제는 누가 대한민국의 진정한 주인인지 그 정체와 한계를 분명하게 가름해야 한다. 그리고 오늘의 비극을 보면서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해야 한다. 자, 2024년 6월 15일 전라도에서 시인 장작이라고 하는 그런 카톡의 내용인데 너무 제가 이게 마음에 와닿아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조금 길었는데 이거 길어도 네, 이 내용을 잘 들으셨으면 우리가 대한민국을 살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는 이제 남북한과 우리 북한의 그 공산당 세력과 우리가 전쟁이 일촉즉발에 있고 싸워야 되지만 또 이제 우리가 동서가 싸워야 돼. 남한의 종북 좌파 주사파들과 싸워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있는데 우리 국민의 힘 진짜 목숨을 좀 걸어주시기 바라고 우리 진짜 우리 정통 보수들, 우리 보수 대한민국을 자유 대한민국을 만든 보수 우파 여러분들이 힘을 똘똘 뭉치면 이런 종북 좌파도 다 때려잡을 수 있으니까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북 좌파 세력들의 세력이 이렇게 힘이 이노술로 이렇게 세요. 이노술로 이렇게 세요. 이노술로 이렇게 다 세요. 이렇게 됐고 이렇게 이렇게 다 됐어요. 이렇게 세도 뭐냐면 우리가 음력 7월부터 가면은 힘이 온다. 7월부터 가면 음력 7월이면 신월이야. 그러니까 양력 8월.
양력 8월부터 가면 지금 더불어범죄당 세력들 아주 박살날 일이 엄청난 큰 일이 터질 수 있으니까 그때를 우리가 지켜보면서 지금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단합하길, 우리 보수 우파가 똘똘 단합하면 저 북한도 우리가 보수 우파 내 우리나라의 대통령하고 우리가 미국과 철통같이 뭉치고 그 북한 때려잡을 수 있고, 남한에는 보수 우파들 대통령과 지금 여당이 우리가 똘똘 뭉치면 이 지금 간첩 세력들과 이 보수 종북 좌파들을 다 섬멸할 수 있는 이런 올해가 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역 6회 시간 남북 두동강에 이어 동서로 갈라진 나라 조만간에 피바람 분다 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